자, 여러분들 드디어 패키지 디아이와이 요게 이제 이백, 아, 이, 이, 아니, 이백삼십 포인트. 요게 이제 교환이 완료됐습니다, 여러분. 칠에서 팔 강. 요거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요거 먼저 한 세 개 정도 몸빵 까면 우리 형님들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이게 뜨겠구나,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두 가지, 두 가지 여러분들. 유형이 두 가지인데, 먼저 저희는 이 칠에서 팔 강 확률을 먼저 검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먼저요?
왜냐하면 저한테 또 신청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광석이 형님이지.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한번 잘 까보겠습니다, 형님.
네, 첫 번째 일단 재물 바치고 갑니다.
이거 육십육 팩 없나?
육십육, 사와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아, 있다.
아, 사백이 장 있어요, 여러분들.
시야, 오, 운영자님 고한성장.
어, 우리, 우리, 우리 운영자님 별별 랭킹 감사합니다. 우리 운영자님.
소, 소프라, 아, 아니.
소볼. 에? 아, 아우체?
아니, 아니, 아우체. 이과인 바로 와야지.
이과인.
이과인 바로 와야지.
이거 설마 진짜 금카 뜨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티티 이과인 금카? 바로 갈게요. 자, 우리 광석이 형님 주인분의 라이브 농협 티티인데 칠십육 이상 칠 강에서 팔 강팩.
설마 금카?
시작부터 금카로 바로 가자.
시작부터 금카 나오면 개이득 아닌가, 여러분들?
오! 농협 십일 번 누구야?
맞다, 농, 농, 금, 금. 제발, 제발, 네드매드!
네드베드!
금!
어?
어, 이억이면 괜찮?
야, 이억이면 괜찮은데?
어, 팔리나요? 이억 사천오백만 원?
오! 이억 칠천 주인분이 나 빼는 인정?
이 정도면 이득 아닌가요, 주인분?
야, 나 빼는 거 같은데?
자, 이 정도 이득이죠, 여러분들.
어, 이거 이억 칠천이면 나쁘지 않은 거 같지?
이억 사천오백만 원.
팔려, 바로 올려.
어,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자, 첫 번째 이억 사천오백만 원 떴습니다, 여러분들.
돼 있다고?
어떤 거 말이에요? 일단 두 번째 계정 갈게요. 두 번째 계정. 자, 두 번째 계정 한번. 오케이. 이거는
자, 금가면 김마빡씨 보여주세요.
제가 합니다. 자, 오백 먼저 비피를 가져가고, 저는 선수배 안 갈게요, 형님. 선수배 안 까고,
야, 못 뜨면 이거 속보인데 칠천만 원도 뜬답니다. 아니, 저한테 보내시면 안 돼요.
네.
저한테.
오른쪽 상단 카톡 있습니다. 엠에이비비에이케이 구십팔 갑니다. 셋, 둘, 원. 형님, 여기서 금카 한 번만.
가자. 야, 금카 한번 가자. 금카.
금카, 금카, 금카. 왔다.
어? 아, 농협은 근데 금카.
이거 동. 아이, 금카 주말하자.
가투소. 아, 파리씨.
말!
아, 근데.
가! 말디니! 아, 말디니.
오! 아, 그, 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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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안 팔리, 농협 금카는 잘 안, 잘 떠긴 했는데.
어, 삼억, 어. 삼팔. 어, 팔, 팔, 일, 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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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바.
오! 이런 나쁘죠. 주인분이가 파는 게 인정.
출발, 일바, 일바, 일바. 일바, 일바, 일바.
잘 떴다.
삼억 사천 칠백.
솔직히 형들 나쁘지 않다 인정, 이 정도면?
어, 이거는 일바기 때문에 줄 팔립니다.
어.
출발 일바입니다. 출발 일바. 삼억 사천 칠백만 원.
이게 천만 원 이하도 뜨는데, 어, 우리 카로니 형님 주인분이구나.
아, 출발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면 이득입니다.
어, 잘 떴어.
두 번째 질문 삼억 사천 칠백만 원 떴습니다.
자,
자, 세 번째 아이디 칠에서 팔 강.
자, 세 번째 아이디 일단 비피를 받아.
비벼 먼저 바꿔요.
받고 바로 가.
몇 분 하는지는 제가 최대한 다 깔 거예요, 오늘. 다 개봉할 거라서.
어, 오늘 최대한 할까? 우리 오늘 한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까지 할 거라서 천천히 보내주시면 돼요.
어. 여기서 진짜 티티, 티티비라 티티 굴리트 뜨면.
아, 근데 솔직히 그건 에바고.
아, 그건 에반가요?
나는 십억 넘는 금카만 떴으면 좋겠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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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십억 넘는.
아, 농인데, 농 만든, 잠깐만.
어? 어? 잠시만.
더브루 캬!
더브루 금. 아, 나는 아, 아 나는 아 칠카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이게
아니 일억 이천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비싸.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형 죄송합니다 형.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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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일억, 일억 삼천.
이거 팔리나요 혹시? 어! 팔리긴 해요. 그래도
여기 플러스 퀵뷰면 인정 아니야 형들? 플러스 퀵뷰?
요거 그래서 저희가 금카를 아예 세 개 까봤는데 하나 빨리 오리라고?
아 형님 만약에 문상이든 퀵뷰든 원하시는 걸로 카톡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
네, 또 버겨면 주시기 때문에
어 이거 하나 퀵뷰, 퀵뷰나 문상. 어 문상.
어, 퀵뷰나 문상. 아니 이게 칠, 칠천만 원 뜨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이게 아이
어 이거는 형님 제가 방종하고 카톡 드릴게요 형님. 음.
아, 세 개를 까봤는데 여러분들 네드베드, 바레시, 더브루 다 너무 안 뜨네요. 라이브 하나도 안 떴어요. 근데 세 개 까봤는데 그러면 일단은 이거는 그래도 최소 억 단위 온다.
음.
일억 이상.
어 그래도 억 단위는 뜬다.
칠천만 원 이전에 뜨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억 이상 뜨지 않을까.
음.
여러분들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그래 칠 카니까 일억 이상은 다 뜨는 것 같아.
맞습니다. 여기까지 YouTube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유바!